행복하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발도 하고 오늘 오랜만에 메이크업도 하고 왔습니다. 잘 안 보이세요? 네, 너무 기쁩니다. 아, 저는 제가 이렇게 기분이 좋은 이유는요, 두 가지입니다. 우선 무엇보다도 이 교통 취약 지역인 우리 강북구 또 성북구 이 동북권 일대에 이런 정말 쾌적한 지하철 도시철도를 만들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아, 정말 그동안 오래된 숙원사업이었죠. 어, 앞으로 우이신설 도시철도가 이 서울 동북 지역의 철도 체계, 교통 체계를 근본적으로 바꿔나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아까 소개에서 여러분 들으셨다시피 아, 출퇴근 시간대에 우이동에서 신설동까지 차량으로 오십 분 걸리던 것이 이제 이십삼 분으로 삼십 분가량 단축됩니다. 아까 어, 이 출퇴근하는 어떤 회사원이 삼십 분 더 잠잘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주부 여러분도 삼십 분 좀 더 주무세요. 네. 아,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게 신설동역, 또 보문역, 그리고 성신여대 입구역 이 세 개 정거장은 기존의 지하철 일, 이 호선, 지하철 육 호선, 그리고 지하철 사 호선과 환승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 시내 어떤 전철하고도 다 연결된다는 얘기죠. 네. 이러고도 기분이 안 좋으십니까? 혹시 아침에 부부싸움하고 나오신 분 다 푸세요. 먼저 전화하세요. 신랑한테, 부인한테 내가 잘못했다고. 네. 자, 아, 그래서 이 우이 신설선은 또 그동안에 우리가 지하철을 건설하면서 가졌던 많은 시행착오를 극복해서 완전히 새로운 신개념의 도시철도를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도시철도의 이용의 편의를 향상한다든지 또 교통 혼잡을 완화하는 이런 교통복지도 해결하고 동시에 교통이 뚫리면 여러분 좋아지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 좀 생각을 좀 해봐 주세요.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 언론 입구에 보니까 뭐 식당이라든지 또 우리 뭡니까 이 저 등산복 파는 가게들이 많던데 돈 벌면 세금 좀 많이 내세요 이제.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게 정말 완전히 지하에서 움직이고 또 자동으로 움직이니까 뭐 소음이라든지 무슨 그 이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게 발생하지가 않죠. 그야말로 친환경이고 또 무엇보다도 여러분 이 교통요금 천이백오십억, 기존의 지하철 요금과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어, 물론 이게 그냥은 되지는 않죠. 서울시가 재정 투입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어, 여러분, 이게 돈이 팔천팔백오십이억 원이 투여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기 위해서라면 이런 정도는 투입을 해야 되겠죠? 시민의 세금을 받아서 이런 일을 하는데 저는 가장 큰 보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기쁜 이유는요. 여러분, 지하철 타고 다니다 보면 상업 광고 때문에 좀 화가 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안 그래도 피곤한 일상을 살아야 되는 우리 시민들한테 이 성형 광고니 뭐 온갖 상업 광고가 정말 더 괴롭고 힘들게 만듭니다. 보니까 일 년에 한 삼십오억 원이면 해결되겠더라고요. 제가 그 돈 서울시가 투자할 테니까 싹 없애버려요. 아니, 지금 박수 칠 대목이 아닙니다. 아직 조금 더 남았기 때문에. 왜냐? 문화예술의 광고로 가득 채워요. 그래서 시민들이 안 그래도 힘들었던 우리 강북구와 성북구의 주민들이 이제는 오고 가면서 저절로 문화와 예술을 즐길 수 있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걸 통해서 저절로 문화와 예술의 감수성을 가지게 이렇게 해라. 여러분, 오늘 시작입니다. 그동안 시간이 부족해서 아직 충분치는 않았는데요. 앞으로 정말 서울시립 박물관, 미술관이 이 우리 우이신설선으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무엇보다도 자랑스럽습니다. 삼십오억 포기하는 대신에 저는 삼백오십억, 삼천오백억 원의 가치를 우리 시민들의 에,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그, 어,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저희들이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어, 우선 열차 운행 간격을 너무 이렇게 가깝게 하면 여러 가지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 분 늦췄습니다. 삼 분 삼십 초마다, 어, 이 운행 간격을 조정을 했는데 여러분 그 정도는 괜찮으시죠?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그 다음에 스크린도어는 비상시에 승객이 얼마든지 차량 내부에서도 비상문을 열고 탈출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 그 과거에 사고가 났던 스크린도어의 광고판을 완전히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게 했고요. 그 다음에 무인으로 운행되는 만큼 초기에는 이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위기가 생기면 바로 이걸 현장에서 할 수 있게끔 우리 사업 운행자는 하루에 구십오 명씩 총 이천칠백오십오 명을 투입했고요. 서울시는 초기 십 일 동안에 어, 천사백육십칠 명의 공무원을 투입해서 만약에 있을 수 있는, 그래서 이 시스템이 안정될 때까지 정착될 수 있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지하철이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도시철도보다도 더 안전하게 만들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삼 년인가요? 제가 도시철도 기본계획, 어, 오 개년 계획을 발표했고, 지금 그 첫 성과가 바로 이 우이신설선의 에, 완공인데요. 어, 지금 작년인가요? 우리, 어, 신림선 착공했고요. 그 다음에 동북선이 지금 민자 사업자와 계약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 후에 우리가 면목선이라든지 또 난곡선의 민자 협상에 착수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하철 구 호선 삼 단계, 오 호선의 하남까지 연장, 그리고 팔 호선 별내선 연장, 뭐 이런 도시철도망 구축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는데요. 우리 여기 나와 계시는 지금 우리 박용진 의원님, 유승희 의원님, 주동민 의원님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실래요? 근데 양심의 가책이 좀 있으시죠? 국비 좀 더 많이 따오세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서울시 의회의 서영진, 어, 교통위원회 위원장님, 또 이승희, 이복근, 박진형, 강성은 강북구 우리 시의원님들, 또 이윤희, 김문수, 이승로 성북구 의원님, 용산구의 김재리 의원님, 서울시 교통정책 뒷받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또 우리 박겸수 부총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포스코, 어, 건설 포함해서 우리 서울시 도시기반시설본부 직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무엇보다도 그동안 이 긴 공사 기간 동안에 불편을 참아주신 우리 강북구, 성북구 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지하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